드릴 가공, 탭 가공, 단조 제품, 기계가 전용기로 이렇게 가공하고 있습니다. 가공이나 기계나 부탁하신 분은 저희들한테 의뢰해 주십시오. 초당 한 개씩 나오는 겁니다. 초당. 드릴 탭은 탭 치고 드릴 치고 하면은 약 한 20초? 이게 분당 한 20개 나옵니다. 드릴 치고 탭 치고 한 10mm 거리 정도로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면치하는 거고요. 보시면은 괜찮을 겁니다. 가공 같은 거, 단조 제품.